안녕하세요, 지유입니다. 짜자잔! 백화점 화장품 공병 리뷰예요. 스킨케어는 좀 백화점 화장품 써야 되지 않을까? 이런 또 약간의 그런 어떤 강박이랄까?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래도 좋은 화장품을 많이 써보려고 해요. 최애템부터 그럼 가볼게요. 바로 요 아이예요. 설화수 자음생 세럼인데요. 제가 이거 사실 공병이 지금 네 개밖에 없는데 이거는 정말 꾸준히 쓰고 있기 때문에 사실 뭐 열 병 이상은 썼을 거예요. 근데 너무 좋아. 너무 좋고 이게 또 새 거를 쓰고 있답니다요. 그래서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. 여름에도 저는 수부지 피부이기 때문에 너무 건조하면은 막 여드름이나 좁쌀 같은 게 올라오거든요. 이제 여름에도 촉촉하게 케어를 해줘야 하는데 이거는 정말 정말 사계절을 다 쓰는 것 같아요. 되게 제형을 보여드리자면은 요런, 아 이거 진짜 비싼 거라서 아까운데? 약간 요렇게 됐는데 보이시나요? 짜자잔, 이 광 보이시나요? 되게, 하, 이게 지금 표현이 좀 안 되는구나. 되게 뭐랄까 촉촉해요, 진짜. 쫀, 좀 쫀쫀하달까? 쫀쫀한데 또 잘 흡수가 돼. 그래서 흡수가 잘 되죠? 음, 흡수가 잘 되죠? 지금 스킨케어 할 때도 요 아이를 썼는데 되게 광이 잘 나죠? 이렇게 촉촉한 걸로 써주면은 하루 종일 안 건조해요. 근데 제가 스킨케어를 조금만 잘못해도 진짜 얼굴이 엄청 땡기고 건조하고 막 화장 다 뜨고 그러거든요. 아무리 스킨케어를 잘 해도 또 화장이 잘 안 먹고 떠버리면 안 되잖아요. 근데 얘는 화장이 진짜 잘 먹고 뭐 다른 선크림이나 파운데이션이나 뭐 블러셔 이런 거 올리기 전에 써도 되게 약간 베이스처럼 쫀득쫀득하게 올라와서 화장이 되게 잘 먹는? 그래서 너무너무 애정하는 <clears throat> 에센스예요. 다만 가격이 조금 사악하다. 하지만 피부에 돈을 아끼지 않기 때문에 정말 사랑하고 있는 에센스입니다. 설화수 진짜 너무너무너무 좋아요. 설화수 연락주세요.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설화수가 좋은 게 샘플을 진짜 많이 주세요. 한 번 사면은 막 여러 샘플들이 와가지고 이거저거 써보는데 안티에이징 세럼, 좀 촉촉하고 보습이 잘 되는 쫀쫀한 제형의 에센스를 찾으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설화수 자음생 세럼을 강추드립니다.
진짜 설화수 광고 아님? 또 설화수예요. 어, 설화수 Concentrated ginseng 크림. 어, 이것도 자음생 크림인데요. 이 크림이 요거랑 사실 세트로 쓰기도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이것도 사실 지금 공병은 하나뿐이 없는데 정말 많이 썼거든요. 정말 많이 썼고 지금도 어, 샘플 받은 거 쓰고 있고. 어. 근데 이것도 비싸. 비싸긴 비싼데 되게 쫀쫀하고 촉촉하고 보습감이 너무 좋고요. 음, 그렇다고 해서 되게 막 답답하지 않아요. 그래서 이 자음생 세럼이랑 이 크림 같이 썼을 때 그 시너지도 되게 좋고 에센스랑 크림 조합도 잘 안 되면은 진짜 막 화장이 뜨고 밀리고 난리도 아니잖아요. 근데 되게 쫀쫀하게 잘 올라가면서도 화장이 잘 먹어요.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음, 이렇게 쫀쫀하게 윤광이 돌, 돌게 이렇게 흡수가 또 잘 되고요. 그래서 요 위에 이제 선크림이랑 파운데이션을 딱 올리면 진짜 화장이 찹찹찹찹찹 이렇게 예쁘게, 음, 지금도 요거 두 개 조합으로 쓴 건데 보시면은 윤광이 이렇게 돌죠. 되게 이렇게 모찌모찌하게 화장이 잘 올라가서 저는 이 두 개의 조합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정말 사계절 내내 너무 자음생 라인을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정말 없어지면 안 되는 아이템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짜자잔! 이것도 크림인데요. 이거 저 옛날에 그 파우치템 영상에서도 나왔었는데 사실 제가 이 설화수 크림 쓰기 전에, 이거 나오기 전에 이거를 진짜 오랫동안 썼거든요. 몇 년째 쓰고 있었어. 삼십 대 초반부터 썼었는데 설화수가 되게 비싼 크림이잖아요. 근데 아이오페는 그거보다는 저렴해서 요것도 쓰다가 또 요것도 쓰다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쓰는데 이 친구도 여름 뭐 사계절 내내 쓰긴 해요. 그래서 얘도 아주 오랫동안 쓰고 있어서 사실상 공병이 정말 많을 텐데 지금 가지고 있는 거는 요 아이예요. 쟁여놓거든요, 얘는. <laughs> 그리고 안 뜯은 거긴 한데 항상 이렇게 쟁여놓고 쓰고 있어요. 그래서 크림은 이 두 가지 아이템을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다. 정말 저처럼 좀 촉촉한 스킨케어, 안티에이징 크림을 좀 찾으신다, 수부지 피부이시다, 건조하시다 하시면은 요 두 아이 추천드려요. 부담이 없으시다 하시면 설화수 추천드리고요. 조금 설화수 크림 부담스럽다 하시면 아이오페 어, 요거 슈퍼바이탈 크림 리치 추천을 드립니다. <laughs> 진짜 이거 설화수 광고가 아니에요, 여러분. 정말 제 돈 재산이거든요. 근데 제가 설화수에 너무 좋은 스킨케어가 많은 것 같아요. 명의본초앰플이라는 건데 이게 세트예요, 다섯 개가. 이것도 너무 좋았어요. 자음생 에센스보다 더 쫀쫀하거든요. 명의본초앰플.
이거는 옆에 이렇게 눈금 표시가 있거든요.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이게 한두 칸씩 이제 하루에 써야 되는데 되게 농축이 잘 되어 있단 말이죠. 그래서 이거를 밤에 딱 바르고 자면은 다음날 진짜 약간 약간 팽팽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. 그래서 이거를 다 쓰고 나서는 어, 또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던 제품인데 이것도 가격이 아주 만만치가 않습니다. 그래서 막 엄청 계속 재구매해서 쓰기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여유가 많이 된다면 요렇게 같이 쓰면 너무 좋다. 진짜 얘도 진짜 효과가 좋았어요. 써보고서는 그 다음날 피부 컨디션이 되게 쫀쫀해진? 어, 탄력이 좀 올라오는 느낌이 확실히 들거든요. 저는 진짜 스킨케어는 약간 주름, 탄력, 보습 여기에 완전 거의 몰빵인 것 같아요. 아 진짜 진짜 설화수 광고 아님, 아닙니다. 이것도 설화수인데 자음생 앰플이에요. 앰플. 얘는 약간 물제형이에요. 근데 이 친구도 음, 주름 개선 기능성 제품이고요. 물제형인데 약간 스킨 대신 쓰기에 되게 좋았던 어, 첫 에센스로 쓰기 좋았던 제품인데 얘도 진짜 빨리 쓰는 거예요. 딱 요, 여기 안에까지만 들어있거든요. 남았나? 아니야, 없어. 없어. 야, 이런 물, 물제형이에요, 물제형. 그냥 물제형. 얘 바르고, 얘 바르고, 이거 바르고. 저녁에는 좀 쫀쫀하게 얘 발랐던 것 같고요. 요렇게 진짜 설화수 거의 맹신. <laughs> 거의 설화수 너무 잘 쓰고 있고요. 이거 에스케이투. 피테라는 너무 유명하죠. 뭐 제가 이십 대 때부터 이렇게 가끔씩 써왔던 제품인데 물제형이고 약간 좀 냄새는 그렇게 좋진 않지만 어, 이거를 쓰고 나면은 약간 진짜 피부가 조금 맑아지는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무난무난하게 쓰기는 좋았던 것 같아요. 톤이나 뭐 기미나 잡티나 이런 게 조금 신경 쓰일 때 뭐 이 친구를 한번 더 사본다든지 하는 것 같거든요. 음, 안색이 좋아진다? 음, 음, 음. 그런 느낌인 것 같고 요즘에 좀 안색이 제가 안 좋아지는 것 같아서 한 병 더 사볼까 싶기도 해요. 에스케이투. 꾸준히 잘 나가는 스테디 아이템이죠. 음. 샤넬 수블리마지 수면 마스크팩인데요. 뭐랄까 그냥 향도 좋고 자기 전에 그냥 듬뿍 바르고 자면은 그 다음날 되게 촉촉하고 음, 보습이 잘 되는 그런 느낌이었고요. 다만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이게 제가 좀 뚜껑을 다 안 닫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중간에 한번 한 삼분의 일, 이 정도 남았을 때 조금 색깔이 살짝 변하더라고요. 제가 이게 약간 제대로 안 닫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약간 그건 조금 아쉽긴 했지만 음, 그래도 뭔가 내 피부에 어, 듬뿍 영양을 주고 싶은 날 어, 자기 전에 듬뿍 바르고 자면은 다음날 어, 되게 보습이 잘 됐었던 기억이 있어요. 하지만 이것도 가격이 조금 사악하다. 음. 하지만 내 피부를 위해서라면 어, 기꺼이 돈을 썼었던 그런 아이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재구매 의사는요, 아무래도 샤넬의 수블리마지 라인이 아무래도 좀 되게 뭐랄까 샤넬 스킨케어 중에서도 하이엔드급으로 알고는 있어가지고 또 마스크팩이 필요하다 할 때 수면팩으로 한 번쯤 더 살 수 있지 않을까. 음, 괜찮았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수블리마지 살 때 같이 샀던 요 아이크림, 어, 샤넬 수블리마지 아이크림인데요. 엄청 쫀쫀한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영양감이 있고 잘 발려지는, 어, 발림성이 좋은 그런 느낌이어서 잘 썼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아이크림을 뭐 바른다고 해서 되게 막 갑자기 막 주름이 펴지거나 당연히 이런 건 아니지만 어, 나름대로 뭐 괜찮았던 아이크림이었다. 라메르도 진짜 유명하잖아요, 크림. 어, 타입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소프트, 하나는 그냥 크림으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제형이 약간 다른데 조금 소프트가 여름에 쓰기 좋은 좀 가벼운, 좀 더 가벼운 제형이고, 그냥 요 크림은 조금 더 꾸덕한? 음. 그래서 둘 다 살까 하다가 일단 요거 사면은 요거를 뭐 그때 샘플로 줬었나? 뭐 기획이어가지고 둘 다 써볼 수 있어서 써봤는데, 저는 사실 라메르를 썼을 때 저는 조금 건조했어요, 저한테. 그래서 되게 그 명성이 되게 좋고 이게 되게 궁금했던 크림이거든요. 근데 향도 되게 좋고 이게 약간 화상 입으신 환자분들한테 썼던 화장품이라서 엄청 좋다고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써봤는데 저는 조금 건조했었던 것 같아요. 라이트하게 쓰고 싶다, 뭐 이렇게 너무 꾸덕한 수분크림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 소프트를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조금 음, 꾸덕한 제형 좋아한다 하면은 요 그냥 크림 쓰셔도 될 것 같은데, 저는 막 그렇게 너무 촉촉하다 이런 느낌은 생각보다 없었던 그런 제품이었습니다. 라메르 너무 좋은 브랜드인데 다음번에 또 다른 스킨케어를 쳐, 써보고 저에게 잘 맞은 게 있다면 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립밤도 쓰고는 있거든요. 라메르 립밤? 음, 립밤도 아주 잘 쓰고 있어요. 윤조에센스, 이것도 샘플로 받았던 거예요. 설화수가 워낙 샘플을 많이 주기 때문에 어, 요거는 약간 첫 세럼으로, 세안 후에 바로 바르는 세럼으로 되게 그냥 무난무난했던 것 같아요. 뭐 첫 단계에 쓰는 걸로 제가 막 엄청나게 드라마틱하게 스킨케어가 막 달라졌다 이런 건 잘 못 느껴가지고 막 드라마틱한 효과라기보다는 그래도 이제 뭐 에센스나 크림 들어가기 전에 좀 촉촉하게 수분감을 주기에는 윤조에센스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. 무난무난? 음.
끌레드뽀 보떼입니다. 이것도 아주 좀 고렴이의 선크림인데요. 이 친구는 조금 베이스 제형이에요. 꾸덕꾸덕 해가지고 양을 조절을 되게 잘해야 돼요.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바르면은 되게 쫀쫀하게 화장이 올라가는데 만약에 양을 조금 많이 발랐다 그러면 좀 뭉치고 막 모공에 좀 이렇게 파운데이션에 낀다거나 그럴 수 있어서 양 조절을 되게 잘해야 되고요. 되게 좀 쫀쫀한 베이스 겸 선크림을 원하신다면은 이 제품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어. 물제형 로션 제형은 아니에요. 사실 끌레드뽀 보떼는 제가 좀 아픈 기억이 있는데 쿠션이 진짜 좋다고 해가지고 제가 쿠션을 샀단 말이에요. 되게 비쌌던 걸로 기억해요. 그것도 한 십만 원 넘었던 것 같은데 그거를 몇 번 안 써봤는데 잃어버린 거예요. 근데 내 기억에 그 쿠션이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어. 그래서 다시 한번 구매를 해볼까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가격이 굉장히 사악하다는 거. 음. 끌레드뽀 보떼입니다. 그리고 디올 스킨 글로우 파운데이션 영 점 오 엔입니다. 이 친구는 이제 매트한 파운데이션은 아니고요. 진짜 이름 그대로 스킨 글로우, 되게 글로우, 글로시한 제형의 파운데이션이에요. 저는 이게 안티에이징, 촉촉함, 뭐 주름이 안 생기게 하기 위해서 그런 촉촉한 스킨케어를 되게 좋아하는 편이고 매트한 스킨케어는 정말 안 하는 편이에요. 조금이라도 매트하면은 막 주름이 부각되거나 막 이럴 수, 건조하고 막 이래서 진짜 모든 라인들이 다 촉촉, 쫀쫀, 어, 글로우 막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약간 이런 광이 좀 나는 걸 좋아하는 타입이고요. 이 글로우 파운데이션도 좋았어요. 촉촉하고 그 에스티로더 파운데이션 있잖아요. 그거랑 조금 비슷한 제형이었던 것 같아요. 점성이라든지 발림성이라든지 그런 촉촉함이라든지 음, 에스티로더의 촉촉한 버전, 그 매트한 거 말고. 처음에 일 엔 컬러를 썼었는데 그건 저한테 좀 너무 어두운 거예요. 그래서 영 점 오 엔으로 썼는데 어, 이것도 약간 막 너무 밝지는 않아요. 그래서 컬러감에 있어서는 약간 밝고 화사한 컬러를 좋아하다 보니까 디올의 컬러는 뭐랄까 좀 내추럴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내추럴한 컬러여가지고 괜찮긴 했는데 가장 최애 파운데이션은 랑콤이다. 땡이돌. 그 땡이돌이 정말 돌고 돌아서 계속 찾게 되는? 컬러가 너무 화사하고 예뻐서 그래서 계속 쓰고 있, 있습니다. 오리베의 어, 골드러스트 너리싱 헤어 오일. 음, 이게 그 헤어 오일계의 에르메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얼마나 좋나 해가지고 써봤죠.
근데 일단 향이 좋아. 시트러스 향이 나고요. 되게 좋았던 기억이 있어요. 썼을 때 뭉치지 않고요. 되게 가볍게 잘 발리고 그러면서도 이제 이런 뭐 큐티클 같은 것들 잘 정리가 되고 그래서 저는 되게 만족했던 아이예요. 뭐 헤어오일 잘못 쓰면 막 뭉치고 떡지고 그런데 얘는 그런 게 없었고 물론 양 조절은 중요하겠지만 안 뭉치게 잘 가볍게 발리면서 향도 되게 좋고 어, 저는 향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음, 그래서 얘는 뭐 재구매 의사가 있다. 이렇게 이번에 공병을 리뷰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좀 고렴이 화장품, 백화점 화장품 구매하실 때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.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요. 안녕!